많은 사람들이 2026년형 르노 라팔의 한국 출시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플래그십 모델은 최첨단 하이브리드 기술과 역동적인 미학을 결합했습니다. 라팔은 공기역학적 디자인과 쿠페 SUV로서의 위상 덕분에 기존 SUV들과 차별화됩니다. 라팔에는 두 가지 주요 powertrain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그중 하나는 E-Tech full 하이브리드 200으로 1.2리터 터보차저 3기통 엔진과 두 개의 전기 모터를 결합하여 총 200마력을 발휘합니다. 또는 더욱 강력한 E-Tech 4X4 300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사륜구동과 후륜 엑슬에 장착된 전기 모터를 통해 총 출력을 300마력으로 높입니다. 르노가 개발한 고유한 multimode 자동 변속기는 두 버전 모두의 기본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라팔은 최첨단의 호화로운 실내를 자랑합니다. 12.3인치 대형 디지털 운전자 디스플레이와 구글 서비스가 통합된 12인치 수직 터치스크린은 오퍼나어 링크 시스템의 핵심 요소입니다. 고급스럽고 현대적인 분위기를 위해 실내 디자인은 특정 트림에는 슬레이트와 같은 친환경 소재를, 차량 전체에는 재활용 섬유를 사용했습니다. 차량에는 공기청정기, 이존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 USB-C 포트와 접이식 전자기기 거치대가 있는 스마트한 등받이 armrest가 장착되어 탑승자의 편안함과 편의성을 보장합니다. 라팔에는 옵션으로 제공되는 솔라베이 파노라마 루프가 장착되어 있어 실내에 미래적인 스타일을 더하고 불투명과 투명을 간편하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르노는 아직 한국 시장에서 2026년형 라팔의 공식 가격을 공개하지 않았지만 고급차로서의 포지셔닝과 다른 시장에서의 가격 책정을 고려할 때 다른 중형 쿠페 SUV와 경쟁력을 갖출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욱 강력해진 E-Tech 4X4 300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상위 트림은 가격 상승을 이끌 것으로 예상되며 기본형 풀 하이브리드 모델의 가격은 약 6천만 원대로 예상됩니다. 이는 다른 브랜드의 프리미엄 모델보다 뛰어난 형태와 기능을 결합하여 경쟁력을 제공합니다. 2026년형 르노 라팔은 가까운 시일 내에 한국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쿠페의 스포티함과 SUV의 실용성을 결합한 독특하고 눈길을 끄는 외관은 경쟁 차종과 비교했을 때 라팔의 주요 판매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가장 큰 판매 포인트는 고성능과 뛰어난 연비를 결합한 최첨단 E-Tech 하이브리드 powertrain입니다. 한 모델에 탑재된 4컨트롤 첨단 사륜 조향 시스템은 민첩한 핸들링과 특히 혼잡한 도심에서 더욱 만족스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혁신적이고 독특한 차량을 찾는 한국 소비자들은 라팔의 첨단 기술이 가득한 실내 공간과 지속가능한 고품질 소재 사용에 대한 헌신에 매료될 것입니다.